에스겔 20장 1절에서 9절입니다. 1절 7년째 되는 해 다섯째 달 10일에 이스라엘의 장로들 몇 사람이 여호와께 묻기 위해 와서 내 앞에 앉았다. 20장은 이스라엘의 역사를 불순종의 역사로 고발하며 이스라엘의 역사를 네 기간으로 정리합니다. 이집트에 있던 기간과 출애굽 이후 1세대, 그리고 광야 2세대와 포로기까지입니다. 유배당한 지 7년째는 주전 591년입니다. 장로들은 이스라엘 사회에서 정치, 사회, 군사, 법률 등 제반 사항에 대해 폭넓은 영향력을 미치는 지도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고국의 주권이 회복되어 자신들이 하루속히 귀환하기를 소망하며 선지자에게 나아왔던 것입니다. 이때 에스겔의 나이는 약 32세였으며 그가 선지자로 활동한 지 3년째 되는 해였습니다. 이처럼 예언이 주어진 날짜를 분명히 제시하는 것은 그 내용이 분명하고 확실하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3절 사람아, 이스라엘의 장로들에게 선포해 말하여라. 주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너희가 내게 물으려고 왔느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는데 묻기를 용납하지 않을 것이다. 주 여호와의 말이다. 여호와께 묻는다는 것은 여호와께서 생사화복의 주관자이심을 고백하는 것이며 그분의 도우심을 간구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본문은 묻는 행위 자체가 잘못된 것이라는 것이 아닙니다. 불신앙적이며 반역적인 태도를 일삼는 자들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고 미래에 대한 희망의 소식을 듣고자 함은 불가능하다는 뜻입니다. 외향적으로는 신앙을 가진 것처럼 보였으나 자신을 돌아보지 않고 패역을 자행하면서 기복적인 자세로 하나님께 나아왔고 하나님의 진의를 알아도 순종하지 않을 것을 이미 아셨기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물음을 허락지 않으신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하나님의 냉정한 답변의 이면에는 이스라엘 백성이 돌이키기를 간절히 원하시는 하나님의 심경이 담겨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그들이 원하는 답변을 주시지는 않지만 그 대신 그들이 돌이켜야 한다는 사실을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5절 그들에게 말하여라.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내가 이스라엘을 선택했던 날 나는 야곱 족속의 자손들에게 내 손을 들어 맹세하며 이집트 땅에서 그들에게 나를 나타내 보였다. 내가 그들에게 내 손을 들고 맹세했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다. 신명기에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택하신 이유가 나옵니다. 그들이 다른 민족보다 더 강대한 민족이기 때문이 아니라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기 때문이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그들의 조상들에게 하신 맹세를 지키기 위해서 또한 그들을 무조건적으로 사랑하는 마음을 억제할 수 없기 때문에 그들을 출애굽시키셨습니다. 여호와라는 이름은 언약을 지키는 하나님이라는 면을 부각시키는 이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조상들에게 주셨던 언약을 그들에게 시행하기 위해 이집트 땅의 이스라엘 자손에게 나타나셨으며 당신의 이름을 여호와로 알리셨던 것입니다. 6절 이집트 땅으로부터 내가 그들을 위해 찾아 마련해둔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 모든 땅 가운데 가장 아름다운 땅으로 이끌어내겠다고 그날 내가 그들에게 내 손을 들고 맹세했다. 이집트 땅이라 번역된 단어는 요새, 성채를 가리킵니다. 즉 요새화된 성읍이라는 뜻입니다. 이는 이집트가 고대로부터 문명이 찬란하게 발달하여 국가를 수비하는 견고한 요새들이 많았음을 말해줍니다. 이처럼 이집트는 고대 세계의 최강국으로서의 면모를 지녔으나 하나님의 10가지 재앙에 굴복하여 이스라엘 자손의 출애굽을 허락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찾다는 단어는 어떤 장소를 먼저 앞서가서 탐구하고 탐지하는 것을 나타냅니다. 이스라엘 자손 앞서 행하시면서 그들이 대대로 거할 땅을 이미 찾아 놓으시고 아브라함에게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고 명령하셨습니다. 7절 그러면서 내가 그들에게 말했다. 너희는 각자 자기의 눈에 드는 가증스러운 우상들을 던져버리고 이집트의 우상들로 자신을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다.
이집트 땅에 있던 이스라엘 선조에게 주신 당부였습니다. 눈은 사람의 마음의 염원을 대변하는 마음의 창입니다. 이집트 땅에서의 이스라엘 자손의 눈은 자신의 비뚤어진 마음을 따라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더러운 우상들을 바라보았던 것입니다. 이집트의 각종 가증스러운 우상 문화는 사람의 눈을 사로잡는 화려하고 유혹적인 성적인 것들과 관련되었습니다. 우상들을 제거하라는 당부는 이집트에 있을 당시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우상 숭배에 빠져 있었다는 사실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수백 년간 이집트 땅에 머무르면서 언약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상당히 많이 잃어버리고 이집트 문화에 동화되어 이집트가 섬기는 신들을 섬겼을 것입니다. 죄의 문제가 먼저 해결되지 않는다면 온전한 구원이 이루어지지 못합니다. 여호와의 백성이 된다는 것은 우상으로부터 자신을 정결케 하는 거룩한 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을 찾아온 장로들에게 이스라엘의 불순종한 역사를 제시하십니다. 우리도 나의 미래, 우리의 장래에 대해 소망을 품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그러나 나 중심적인 답을 기대하는 자에게 단호하게 거절하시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우상을 버리지 않는 한 하나님으로부터 답을 얻을 수 없습니다. 여호와께 무언가를 묻고 싶으면 먼저 마음에서 우상을 제거하고 오직 여호와만 신뢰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내게서 어느 것도 아닌 오직 하나님만 높아지셔야 합니다. 어떻게 하면 주님만 높아지실 수 있는지 그것을 방해하는 것은 사람이든 무엇이든 십자가 앞에서 버려야 합니다. 오늘도 사람을 묵상하지 않고 상황을 묵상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묵상합니다.